이사야 16장 너희는 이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들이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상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 너는 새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모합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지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국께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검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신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아셀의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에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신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르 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의 여름실과 내 농작물에 즐거운 소리가 그쳤습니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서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졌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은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습니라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바라며 내 창자가 기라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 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미사야 17장 다메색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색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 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대 놀랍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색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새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괴하리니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것 같고 르바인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은 갓겠고, 우성한 나무에 가장 먼 가지에 네 다섯 개가 남은 밭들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일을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에 거룩하신 일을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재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제라나 태양상을 보지 못 아니할 것이며, 그날의 그 날에 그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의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숲불 속의 처소와 작은 상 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가지도 위종하는 도다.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쉬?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가 그치는 소리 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을 때큰 물이 몰려온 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옴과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니 그들이 멀리 도망함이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진 같겠고 폭풍 앞에 떠도는 스티클 같을 것이라 보라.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그들이 없어졌나니 이는 우리를 노략한 자들의 몫이요. 우리를 강탈한 자들의 보응이니라 이사야 18장 슬프다. 고수의 강 건너편 날개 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때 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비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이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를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최인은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낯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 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에 들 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에 들 짐승들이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였습니다. 그때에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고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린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이사야 1 9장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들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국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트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리로다. 내가 애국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라. 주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테마포를 만드는 자와 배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풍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왕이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측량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로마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랴. 너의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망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오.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노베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 건을 애굽을 그릇 가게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리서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 가게 하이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림 같게 하였으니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가 아무하. 일이 없으리라 그날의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망군의 여호와께서 흔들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니 리 이는 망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의 애굽 땅에 가난한 방원을 말하며 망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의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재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오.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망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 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이니라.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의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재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 날에 애굽에서 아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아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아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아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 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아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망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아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미사야 2 0장 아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도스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도스를 쳐서 취하던 행이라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내 허리에서 배를 끌르고 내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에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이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국과 구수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수에 사로잡힌 자가 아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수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다. 그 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아수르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지 우리가 어찌되니 피하리오 하리라. 아멘.